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빅토익 적중특강의 이용재입니다. 자, 이천십칠 년 팔월 십삼 일 아, 빅토익 적중특강 다시 한번 심혈을 기울여서 저희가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항상 저희 어, 시원스쿨 랩에서는 여러분의 토익 성적 향상을 위해서 정말 많은 신경을 쓴다는 점을 잊지 마시고요. 꼭 좋은 결과로 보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문제들 하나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요. 음, 하나의 단어를 가지고 뒤쪽에 나와 있는 형태적인 변화를 보이는 문제이기 때문에 해석이 요구되고 있지는 않구나라는 점을 먼저 인식하시고, 이 단어를 보자마자 excite이란 단어가 감정의 뜻을 갖고 있는 단어잖아요. 토익에서 excite란 단어가 등장을 하면은 일단 십중 팔구 분사 문제로 넘어간다는 점을 먼저 알고 계시면 되게 편하게 풀 수 있을 겁니다. 뒤쪽에 나와 있는 이 offers라고 하는 명사를 꾸미는 바로 이 형용사의 자리거든요. 분사가 형용사의 기능을 수행한다는 점을 모르셨다면 하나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둘 다 흥미로운, 흥분되는 둘 다 괜찮을 것 같습니다만 공식은 딱 한 가지입니다. 이디의 형태가 뒤쪽에 나와 있는 명사를 꾸밀 때는 사람 명사밖에 못 꾸미고요. 아이엔지가 나온 건 사람이 아닌 명사만 꾸밀 수 있다는 겁니다. offer라는 단어가 사람일까요? 그건 아니겠죠? 그럼 정답은 exciting. 그럼 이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 확장학습을 이어가시려면 어, excite란 단어 말고도 뭐 surprise, shock, amaze 등 감정을 뜻하는 단어가 나오면 아이엔지와 ed, 즉 분사 중에 하나가 정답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근데 뒤에 나와 있는 단어가 사람인지 아닌지만 구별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되면 이제 이 문제가 한 문제가 아닌 여러 문제를 풀 수 있는 학습 효과를 얻을 수가 있겠죠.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는요. 바로 전치사 by 뒤쪽에 동사의 형태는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거겠죠. 자, 우리가 전치사 뒤쪽에는요. 이 동사의 형태를 명사화시키는 방법이 사실 두 가지가 있긴 있어요. 우리가 앞에다가 to를 붙이게 되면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었을 거고요. 동사 뒤쪽에 ing를 붙이면 동명사라고 해서 동사가 또 명사화되는 현상이 가능합니다. 둘 다 동사를 명사로 바꾸는 방법이긴 합니다만 전치사 뒤쪽에 to부정사를 우리는 쓰지 않기로 언어적인 약속이 이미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전치사가 나오고 동사들이 주어진다면 그때는 동명사를 고를 준비가 되어 있으셔야 되겠죠. 세 번째 문제.
자, 이 문제는 여러분 난이도가 조금 높아요. 자, 일단 컴마를 중심으로 뒤쪽에 주어 동사, 주절이라는 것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절이 위치하고 문장의 첫 자리 빈칸이 뚫린다면 주절하고는 상관없는 단어들이 정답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A번 같은 건 여러분 정답이 될 수 없어요. 명사는 뒤쪽에 나와 있는 주어도 명사잖아요. 근데 앞에 또 다른 명사가 온다는 것은 구조적으로 맞지 않은 거죠. 또한 여기서는 뒤쪽에 또 다른 명사가 바로 연달아 오기 때문에 명사, 명사 중복적인 현상도 있기 때문에 잘 모른다고 하더라도 A번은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면 분사 구문과 to부정사가 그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얘기인데, 자, 여러분 주절 앞쪽에 to부정사와 분사 구문의 가장 큰 차이점은요, 의미적인 차이가 일단 강합니다. to부정사가 주절 앞에 오게 되면요, 해석이 딱 한 가지로 고정이 돼요. 뭐뭐 하기 위해서, 즉 목적을 나타낸다는 얘기죠. 근데 분사구문이 오게 되면요, 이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의미만 빼고 되게 다양한 해석이 됩니다. 뭐 때문에도 되고 전후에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하다는 얘기인데, 그럼 여러분들은 딱 하나만 이 문제에 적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기 위해서라는 해석이 잘 맞으면 바로 to부정사 고르시고요. 뭐뭐 하기 위해서가 좀 어색하다? 그럼 바로 B번을 지우시면 되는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아, 브라질 출신의 주요 고객과의 새로운 거래를 맺었는데 그것을 축하하기 위해서 우리는 유월 십구일 날 저녁을 먹을 예정입니다. 저녁 먹는 것의 목적이 뭐죠? 새로운 거래를 축하하기 위해서. 기가 막히게 들어가는 거 맞습니까? 정답은 B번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문제에서 여러분들의 교훈을 드리자면은 주절 앞에 맨 첫 자리 빈칸이 뚫렸다면 to부정사와 분사가 정답의 가능성에 놓인다. 구별 방법은 뭐뭐하기 위해서가 어울리면 to부정사, 그렇지 않으면 분사구문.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요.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무려 세 줄에 해당되는 결코 짧지 않은 그 길이를 갖고 있는 문장인데 이 문제에 컴마가 없다는 점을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랄게요. 그렇다면 this computer program 주어 다음에 문제의 어순의 변화가 없다는 뜻이거든요. 컴마가 없으면 어순의 변화가 없다. 그러면 주어 다음에 바로 동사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동사는 지금 A번과 C번밖에 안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to나 ing 이런 거 붙은 거 우리 동사라고 부르지 않잖아요. 두 단어의 차이점은 능동태니 수동태니 바로 태 차이점을 묻고 있었습니다. 능동태가 정답되려면 뒤쪽에 이렇게 명사 목적어가 있어야 되고요. 수동태는 명사 목적어가 없으면 답인 겁니다. 그게 능동과 수동의 차이점이거든요. 빈칸 뒤쪽에 관사 붙어 있는 명사가 왔다. 해석 안 해도 이 문제는 능동태가 맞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간단하게 풀릴 수 있는 문제였나요?
다음, 다음 문제. 어, 네 개의 선택지의 공통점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여쭤본다면 다 전치사입니다. 어색한 전치사가 하나 보이시죠? Barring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게 어, unless something happens. 만약 어떤 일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네, 이런 느낌을 갖고 있는 좀 다소 어려운 전치사긴 한데요. 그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는 refrain이라는 단어와 어울리는 전치사. 너 그거 고를 수 있겠니? 약간 idiom의 일부를 보여주고 나머지 일부를 골라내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정말 그들이 자주 출제하는 문제 중에 하나란 얘기겠죠. refrain from입니다. 이 문, 어, 이 단어의 뜻은요, 뭐뭇을 삼가하다라는 뜻이에요. refrain이 삼가하다인데 이 from이라는 전치사가 여러분 금지라는 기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배웠던 단어 중에 prevent A from B, A가 B 하는 거 금지시키다. 그때 from과 refrain from이 같은 역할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refrain from을 한 덩어리로 외워주세요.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의미인데 from의 구체적인 기능은 금지를 나타내고 있구나. 그런데 금지의 뜻으로 사용되는 내가 알고 있는 숙어는 prevent A from B. 아, 이렇게 해서 from을 조금 더 확장해서 학습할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그 to부정사를 골랐던 문제를 혹시 기억하고 계십니까? 컴마 뒤쪽에 주어 동사 나왔죠. 그 앞에 to부정사가 나오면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제가 해석했던 거 기억나시죠? 이 문제에서 in order to, 이게 우리나라 말로 뭐뭐 하기 위해서인 거 알고 계십니까? 그리고 이 단어가 to부정사니까 뒤쪽에 동사 원형 나와야 된다는 거. 뒤쪽에 동사 원형 나와야 되는 거. 바로 이 문제가 A번이 정답이에요. 자, 그러면 선생님, 그러면요. 이 자리에다가 그냥 이렇게만 써도 정답이 됩니까? 가능합니다. In order to라고 써도 되고 in order를 빼고 to만 써도 해석은 같다는 얘기겠죠. 근데 이 문제 그럼 의도는 무엇이었어요, 선생님? 이 문제에서 출제자는 여러분들을 혼란시키기 위해서 두 가지 장치를 이용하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A번과 B번이 해석이 같다는 얘기죠. 둘 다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so that은 접속사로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D번의 due to는요. to라는 단어가 마지막에 어, 보이는 이상 to가 왠지 좀 공통적인 요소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만 due to는 전치사기 때문에 뒤쪽에 명사 혹은 동명사 등의 형태가 나와야 되거든요. to 때문에 한번 헷갈려 볼래? 형태적인 유사성. 의미로 한번 헷갈려 볼래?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다 견뎌내고 이기신 분만 이 문제의 정답을 골라낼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얘기죠. 이 토익 공부를 함에 있어서 정답을 맞추는 것보다 아, 얘네들이 문제를 이렇게 내는구나. 아, 이거를 알아가는 이 맛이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그런 점을 항상 유념하시면서 토익 학습 이어가 보시기 바라겠어요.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선택지 중에서 어, 네 개 중에 세 개가 관계사 문제라면 나머지 D번은 선택지가 그냥 채우기 위한 허수의 선택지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바로 D번이 정답이 되면요, 너무나 많은 선택지를 그냥 버리게 되는 그런 좀 문제가 좀 허술하게 보이는 현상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상당수의 선택지가 공통분모가 보인다면 이 안에서 보통 정답이 나온다. 이런 점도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관계사들인 여러분 선행사의 관계가 중요하죠. 앞에 나온 단어가 the place, 장소기 때문에 where 이렇게 고르시는 것이 일단 편하긴 합니다만 여러분들이 하나 알아두실 건 있습니다. 이 단어는 이름이 관계부사라고 해요. 그래서 뒤쪽에 주어와 동사와 목적어 이 모든 것들이 다 갖춰져 있어야 정답이 가능하다는 구조적인 특징 하나 더 가져가셔야 됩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나온 거 보이시죠? 근데 A번의 that은 관계대명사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명사를 대신하는 기능이 하나 추가됐기 때문에 주어가 하나 없든지 혹은 목적어가 없든지 뭐가 하나 빠져있는 현상이 보일 때만 정답이 가능합니다. 또한 that은 여러분 사람이건 아니건 선행사 누구든 다 받을 수 있는 거 알고 계시죠? place요? 장소? 사람 아닌 거 상관없어요. that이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 문제의 결정적인 차이점은 뒤쪽 구조가 완벽하다는 점을 보고 where를 고르시는 게 사실 더 정확한 정답이라는 것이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어, 이 단어들의 특징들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 볼게요. suggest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할 수 있는 단어예요. 근데 나머지 단어들은 다 to부정사와 친분을 보이고 있는 단어입니다. 동명사와 to부정사가 라이벌 관계인 건 알고 계시나요? 뒤쪽에 ing 보여주면은 이 문제는 그 결합성을 이용해서 묻는 문제라는 것이죠. 어릴 때 우리가 많이 배웠던 단어 중에서 뭐 enjoy, mind, give up ing 이런 거 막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그런 문제와 일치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빈칸 뒤쪽에 동명사나 to부정사가 이제 눈에 보이면 해석보다는 결합성을 내가 따져야 되겠구나라는 마음가짐도 한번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문제. 형태가 비슷한 선택지도로 구성되어져 있다면 해석을 요구하지 않는 문제입니다. Laptop computers는 명사, 가격이 측정되어 있는 분사는 형용사의 역할입니다. 그렇다면 이 자리는 어떻게 가격이 측정되어 있다. 형용사를 꾸미는 자리가 되는 거겠죠. 명사만 아니라면 모든 품사를 꾸밀 수 있는 오늘의 정답, 바로 부사가 되겠죠. 그리고 이 reasonably priced 제품명은 토익에서 한두 번 나온 그런 표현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reasonably priced laptop computers, reasonably priced refrigerators 이런 식으로 이 표현법 자체를 아예 외워 놓으신다면 이 자리에 빈칸이 뚫려도 priced를 고를 수도 있을 거예요. 너무나 많이 쓰이는 표현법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문제. 이렇게 ever가 붙어있는 두 단어와 ever가 붙지 않는 두 단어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름도 약간 차이점이 있죠. 얘네들은 관계대명사라고 합니다. 얘네들은 복합관계사라고 부릅니다. 어, 차이점을 말씀드린다면 what이나 who라는 단어는 이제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주어나 목적어 등 뭐가 하나 빠져 있을 때 정답이 되는 반면에 이 관계부사는 뒤쪽에 주어 동사를 비롯한 모든 것들이 다 나올 수 있습니다. 일단 뒤쪽에 보니까 they are, 그들이 회사 부지 위에, 회사 부지상에 있을 때 있다. 어쨌든 빠진 현상은 없거든요. 비동사가 여러분 장소 명사와 결합되면 어디 어디에 있다, 존재성을 나타냅니다. Hey, where are you? I'm in my room. 나 방에 있어. 비동사가 있다라는 뜻일 때는 전치사와 결합될 수 있고, 그럼 이거는 나올 만한 게 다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 답이에요. 얘네 둘은 뒤쪽에 뭐가 하나 빠질 때만 답이 되거든요. 그럼 답을 어떻게 골라야 될 것인가? 정답이 A번인 게 해석상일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However가 정답 될 때의 틀이 있기 때문입니다. However는요. 형용사, 주어, 동사 이렇게 어순이 나올 때 정답률이 세다는 얘기죠. 가령 예를 들어서 네가 아무리 이쁘다고 하더라도 할 때 however you may be beautiful 이렇게 쓰지 마시고 however beautiful you may be 이렇게 쓰셔야 된다는 것이죠. 이해가 되시겠어요? However는 아무리 뭐뭐한다 할지라도 이 의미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However 형, 주, 동 이렇게 어순이 보일 때, 물론 부사가 모두 됩니다만 이게 먼저 나오고 주어 동사가 뒤쪽에 와야 어순적인 특징이 이상해야 정답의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네, whenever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 다음 문제. 어, 선택지 중에서 이 세 단어의 또 공통점을 한번 잡아보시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출제자가 선택지를 구성하는 방식에 대해서도 지금 아주 심도 있는 연습을 하고 있어요. 이 단어는요. 보통이라는 뜻인데 현재 시제와 잘 어울리는 단어고요. Formerly는 이전에 과거 시제와 잘 어울리는 단어고요. Shortly는 soon의 동의어입니다. 이 단어는 미래 시제와 되게 잘 어울리는 단어예요. 얘는 어떤 시제도 상관없습니다. 선택지 중 세 개가, 무려 세 개가 시제적인 차이점을 보이고 있는 문제들이 왔다면 이 문제는 시제를 신경 써야 되겠구나. 이렇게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는 얘기입니다. 바로 뒤쪽에 나와 있는 시제, 현재 시제인 거 보이십니까? Normally. 생각지도 못했던 이런 방식들이 눈에 보였을 때 여러분들은 큰 환희를 느낄 수 있을 거란 얘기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아, 이 문제는요.
이 longer라는 단어와 결합성을 묻는 문제예요. 어, 더 이상 뭐뭐가 아니다라고 할 때 no longer 이게 붙어서 바로 붙어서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 not이 만약에 나온다면요. not any longer. not은 좀 떨어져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longer 앞에 정답될 수 있는 단어는 no나 any 둘 중에 하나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앞에, 앞에를 읽다가 not이 있냐 없냐만 보시면 되죠. 지금 여러분들 단어 읽다 보니까 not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면 정답은 누구죠? No longer예요. 이거 정답 잘못 표시된 겁니다, 여러분. A번이 정답입니다. No longer, no longer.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요거, 네, 요걸 빨간색으로 제가 해드릴게요. No longer. 근데 만약에 앞쪽에서 이 not이 보였다 그러면 이제 any longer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어, 실제 토익 정기고사에서 가정법 문제가 구토익에서는 사실 일 년에 한 번 정도 나올까 말까였었는데 자, 신토익으로 전환되면서 가정법 문제가 일 년 단위가 아닌 그래도 몇 달 만에 한 번씩 좀 계속 출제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정법은 법이에요. 법은 규칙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if를 중심으로 시제적인 규칙을 통해서 가정법은 그 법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컴마 뒤쪽에 would have pp 동사만 보시면 됩니다. would have 피피가 나오면 if 쪽의 시제는 had 피피로 고정된 법칙은 여러분들이 외워 놓으셔야 가정법 문제는 풀 수가 있어요. 우리가 사법 고시를 보고 나서 이제 변호사나 뭐 검사가 됐을 때 법령 같은 걸 어느 정도 알아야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거와 마찬가지인 겁니다. 가정법을 골라내시려면 시제의 규칙에 맞게 정해진 가정법 공식은 알고 계셔야 된다는 얘기죠. 이러한 공식을 우리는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불러요. 정답은 had pp 형태를 갖고 있는 D번. 공식을 안다면 쉽게, 모르면 되게 어렵게 풀 수밖에 없는 문제라는 거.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어, both란 단어가 정답이 되려면 and가 있어야 돼요. but also가 정답이 되려면 앞쪽에 not only가 보여야 됩니다. Not only A but also B. But이 나오면 양쪽의 단어가 반대말이 나와야 돼요. As well as는 A as well as B. B뿐만 아니라 A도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and가 보입니까? 안 보이시죠? Not only 보이세요? 안 보이시죠? Paid vacation, 유급 휴가와 영, 연례 보너스, 일 년에 한 번씩 받는 보너스. 이게 여러분 반대 개념인가요? 둘 다 좋은 거 아니겠어요?
정답 될 수 없다는 얘기죠. 그럼 답은 D번이네요. 해석할 때는요. Annual bonus뿐만 아니라 유급휴가까지 A와 B라는 것을 연결할 수 있는 상관 접속사 as well as가 정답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 문제. 아, 대명사들의 구성을 보이고 있어요. 대명사들은 여러분 사실상 명사를 대신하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만 예외적인 기능이 하나 있으니 바로 이 셀프가 붙은 단어가 강조의 역할만 할 뿐 문장 성분으로선 사용되지 않는 용법이 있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이 문제 마찬가지로요. 아, Senator O'Connor 주어 나왔어요. Will visit 동사 나왔습니다. The neighborhood 목적까지 다 나왔죠. 사실상 명사의 역할을 대신할 만한 자리는 이미 다 나와 있는 상태인데 빈칸을 뚫어놨다면 이 문제는 himself 대명사 중에서 강조 역할만 할 뿐 문장의 구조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강조의 셀프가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 좀 더 쉽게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린다면 지금처럼 모든 문장 구조가 다 보이고 나서 이 빈칸의 대명사들의 구성을 보이고 있다면 이 자리는 무조건 강조의 셀프가 답인 것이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장으로 만, 만들어 보셔도 됩니다. 우리가 보통 난 널 사랑해라고 할 때 I love you 얘기하죠. 근데 좀 더 강조하고 싶다면요. I love you myself 쓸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런 걸 익숙하게 만들어 보시면 이 문제가 쉽게 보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다음 문제. 어, 저희가 앞서 아, excite라는 단어를 갖고 이 감정과 관련된 문제의 정답을 골라낸 적이 있을 겁니다. disappoint도 실망시키다, 실망하다, 이것도 감정의 뜻인 거 아시죠? 감정의 뜻을 갖고 있는 단어는 분사의 정답률이 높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어, 뒤에 수식하는 단어가 사람인지 아닌지 없는데요, 선생님. 수식하는 단어가 없을 때는 비동사 앞에 나와 있는 주어 보시면 돼요. 주어를 보충해주는 주격 보어 자리니까 주어가 사람인지 아닌지 보면은 이 문제 정답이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컨벤션은 여러분 회의 같은 거, 총회 같은 뜻이죠. 사람은 아니잖아요. 사람 아니면 ing. 이 공식은 여전히 적용되고 있다는 겁니다. 저희가 앞서 풀이했던 그 excite와 관련된 문제와 백십육 번 문제를 다시 한번 같이 보시면 이 문제의 효과가 좋으실 거예요. 자, 오늘 가정법 문제가 하나 더 나왔어요. if 나왔다. 뭐에 신경을 쓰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시제만 신경 쓰고 내가 그 법에 해당되는 공식을 외우면 정답 고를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아까는 여러분 여기를 어, 곤란했던 문제가 나왔는데 앞쪽에 had 피피가 나오면 뒤쪽에 아까 뭐 나온다 그랬어요? would have pp 이거 나온다 그랬었었죠.
어, 물론 would만 되는 건 아니고요. could, should, might 조동사의 과거형은 다 가능합니다. 어쨌든 could have pp, could have pp. 어? 이 문제는 정답이 A와 C 둘 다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차이점이 하나 더 들어가 있어요. been이란 단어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이 단어는 수동태, 이 단어는 능동태 이렇게 바뀐다는 얘기죠. 저희가 앞서 능동태와 수동태 문제 구별하는 방법 또 한번 배웠었어요. 능동태 뒤에는 예방하다, 무엇을 뒤에 명사 목적어 있어야 되겠고요. 수동태 뒤에는 목적어 없으면 정답된다 했었습니다. 빈칸 뒤쪽에 아무런 목적어 없다면 이건 수동태 같구나. 아, 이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느끼실 거는 가정법을 이용해서 시제를 정답으로 바로 골라내는 문제도 있습니다만 시제까지 갖다 놓고 태까지 물어보는 문제가 복합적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구나. 야, 이거 어떻게 하지? 근데 어쩌죠, 여러분? 저희가 이 적중 특강을 여러분들에게 마련해서 제공할 때는요. 아, 실제 신토익에서 우리가 출제됐던 여러 가지 요소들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이 문제들을 제공해 드리고 있거든요. 요즘 이런 문제들이 나오고 있다는 점을 아신다면 결코 쉽게 간과할 수 없는 문제가 되겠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아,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는데요. 이 단어들은 요렇게 두 단어는 전치사, 요 단어는 접속사, 이 단어는 전치사, 접속사를 다 갖고 있는 단어예요. 그러면 일단 the pleasant weather in August 명사밖에 없죠? 그럼 접속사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땡, 땡. 그러면 since, due to, despite 셋 중에 하나가 이제 정답이 되는데 since가 전치사일 땐 여러분 뭐뭐 이래로란 뜻이에요. 그래서 뒤에 나온 단어가 이런 식으로 과거에 해당되는 시간 명사밖에 올 수 없습니다. 땡. 그럼 결국 이 출제자는요, due to와 despite 둘 중에 하나를 의도했다는 것이 이제 드러났는데 due to는 때문에란 뜻이기 때문에 앞쪽이 원인, 뒤쪽이 결과라는 비슷한 논리성이 나와요. 좋은 거 원인이면 결과 좋아야 되겠죠. 근데 despite이라는 단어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뜻이기 때문에 좋은 거 나쁜 거 나쁜 거 좋은 거 반대 논리가 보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날씨는 좋아요. 긍정적인 내용이 나왔습니다. 뒤쪽에요. 참석률은 down, 떨어진다는 얘기죠. 나쁜 내용이죠. 그럼 despite 정답이네요. 문제 푸는 방식은 논리성에 있었다는 점이죠. 다음 문제.
어, 우리나라 사람들도요, 이 단어들이 어, 이렇게 결합되는 모습을 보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눈 해놓고 여기다가 사람, 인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본다고 해보겠습니다. 와, 눈이 온다. 가서 눈 뭐뭐 만들자 라고 하면 여러분 뭐라고 그러시겠습니까? 눈사람이라고 하겠죠. 눈인간이라고 안 하잖아요. 의미가 비슷하긴 합니다만요. 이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리포트란 단어가 나오면 보고서란 뜻이죠. 그럼 비즈니스 환경을 모체로 출제를 하고 있는 토익의 시험의 특성상 자주 쓰는 여러 가지 보고서의 성격들을 알고 계셔야 되겠죠. 대부분 부서명과 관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죠? 영업부에서 쓰는 거, 영업보고서, 매출보고서. 근데 제안보고서, 수보고서, 남은 거 보고서 이런 말은 없거든요. Sales report, 보고서와 잘 어울리는 단어는 미리 챙겨놓자는 거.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겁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어, 지금 상황이 뭐냐면요. 저희로부터 소세지 주문을 여전히 하기 원하신다면 우리는 그 주문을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immediately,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이 단어가 나왔다는 얘기는 지금 저희가 이 주문을 빨리 처리해 주겠다는 얘기인가요? 느리게 처리해 주겠다는 얘기인가요? 빨리 처리해 주겠다는 얘기겠죠. 빠르게 처리하겠다는 그런 느낌을 갖고 있는 단어가 누가 있을까요? expedite이라는 단어가요. 동의어가 아이고 speed up이에요. speed up. 그러니까 속도를 내다라는 얘기죠. 어떤 행위를 빠르게 처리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문 처리라는 단어가 정말 잘 어울리는 단어입니다. Expedite the order 하면요. 평소에 일반 주문보다 더 빠르게 처리하다. 근데 이 단어가 정답되는 틀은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약간 도움을 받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relieve라는 것은요. reduce the pain or stress. 스트레스를 받거나 고통 같은 것들을 조금 줄여주는 거 있죠. 야, 이 약 먹으면은 고통이 좀 줄어들걸? 그럴 때 쓰는 단어고요. 디스플레이는 전시하다, equip은 장비를 갖추다는 뜻입니다. 주문의 상황과는 다 어울리지 않는다는 점이 있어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적중특강을 한번 아, 진행해 봤는데요. 파트 파이브 삼십 문제는 사실상 오 분에서 칠 분 안에 사실 이 삼십 문제를 다 풀어야지만 독해에 큰 시간적인 문제를 갖지 않게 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복습하실 때는요. 어떻게 하면 빠르게 풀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계속해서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좋은 결과 얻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용재였습니다.